자, 280번이야. 다음 보기 중 지수함수 fx는 5분의 1x 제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물어보지. 자, 5분의 1x에 대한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지. 자, 일단 우리는 항상 뭐 기본적인 네 세트를 같이 가지고 가라 했어. 우리는 y는 ax 제곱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원시형의 네 가지 세트가 있지. 네 세트. 뭐 y는 ax의 제곱, y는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, 마이너스 ax의 제곱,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제곱. 언제? a가 1보다 큰 경우. 맞지? 자, a가 1보다 큰 경우 그래프 네 가지 종류가 나오고, 그럼 a가 1부터 0부터 1 사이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? 우리는 뭐 여기는 얘가 그걸 대표해주지. 맞지? 자, 뭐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에 대한 얘가 우리는 실제로 정리해보면 우리는 a분의 1의 x의 제곱이 되게 돼. 이렇게 되지. 크게 보면. 자, 그래서 우리는 뭐 여기서 y는 ax의 제곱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려고 하는데 a가 1보다 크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이 그래프가 그려지고, 맞지? 얘를 뭐 y축 대칭하면 x자리에 마이너스 x 들어가지. 그래서 얘가 얼마? a는 a의 마이너스 x 제곱이지. y가 ax의 제곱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가 뭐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게 있다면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는 이 그래프를 x축 대칭 이동했잖아. y자리에 마이너스 y, 즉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 제곱이라면 얘는 뭐야? 다시 얘를 y축 대칭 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a의 x의 제곱이 되겠지. 맞지? 크게 보면 이렇게 그려지지. 자, 이 네 세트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린 다음에 뭐 체크하라고? 증감 체크하랬지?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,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. 맞지? 이게 증이지. 증이라는 아이는 뭐뭐 돼? 우리는 뭐 증이라는 아이는 ax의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의 증이가 되고, 맞지? 그 다음 감은 어디 된다고? 감은 여기. 감은 여기 하고 어디? 여기가 감이라는 거지. 여기가 감이라는 거야. 감이라기 때문에 우리는 뭐 y는 a의 뭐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과 마이너스 a의 x의 제곱이 감이 된다고, 맞지? 그럼 증감이지, 증감. 증감이고, 그럼 우리가 뭐 증이라고 하는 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가 지금 하나도 없고 두 개 있지. 그래서 우리 마이너스 개수, 즉 마이너스 개수가 짝수에 있으면 뭐 증이었고 마이너스 개수가 홀수에 있으면 감이었다고. 그리고 이 마이너스는 나중에 이제 평이동까지 생각을 해버리면 마이너스가 어디 있는 거라고? X 앞에, 그 다음 뭐 밑 앞에 있는 경우를 체크한다고 했었지. 크게 보면. 그리고 이 x 앞 밑 앞에 따라서 증감이 바뀌었고, 이건 무슨 얘기를 했었어? 증감이 왜 바뀌었어? 얘네가 대칭이동의 횟수를 얘기해준다고, 횟수. 그래서 횟수를 몇 번 하느냐. 그래서 한 번 할 때마다 증감이 바뀌니까 짝수번 하면 원래대로 돌아오고 홀수번 하면은 바뀐다라는 거지. 맞지? 그래서 뭐 ax의 제곱이 기본적으로 증이었기 때문에 여기를 기초로 두고 가는 거야. 됐지? 자, 그래프는 모두 기본적으로 어디? 여기 있는 x축, 즉 y는 제로를 점근선으로 가지고 얘를 점근선.
을 가지고 그래프 그려졌지. 자, 지금은 5분의 1 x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조금 정리해보면 5의 마이너스 1제곱의 x의 제곱이고 얘는 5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지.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. 자, 5의 마이너스 x제곱은 얘라고 맞지? 그럼 우리는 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 얘를 얘기하는 거겠지. 크게 보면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다 맞지? 전구간에서 x축 전구간에서 그래프가 그려졌고 실수 전체 집합 맞고 점근선은 y는 0 방금 맞지? Y는 0 맞지? 자, y는 5x의 그래프와 y축 대칭이다. 그래프 세트로 y축 대칭이지. Y축 대칭하기 때문에 뭐 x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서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지. 자, x1, x2, x2가 크면 fx2가 크대. 자, 무슨 말이야? 증가함수라고. 증가. 큰 놈이 크다고. 자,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서 커지는가? 아니지. 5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은 뭐 감소함수야. 감소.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뭐 실제로 뭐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돼야 된다는 거지. 됐지? 그럼 리을이 아니네. 따라서 옳은 거는 기역하고 니은하고 디귿이라는 거지. 됐나? 됐지? 끝.